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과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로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사랑한다는 고백과 함께 그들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바울의 사역에 참여하는 것을 칭찬하고 격려했습니다. 이미 너희들이 많은 연보를 했으니까 이제 그만해라가 아니라 더욱 풍성하게 하기 원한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 원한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 원한다고 권면했었습니다. 이제 십이 절부터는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자신에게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소개하고 있죠. 십이 절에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 원하노라. 바울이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등장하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나의 당한 일은 바울이 당한 결박과 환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과 로마의 옥중에서 복음을 위하여 가이사에게 변호하였던 사실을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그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환난이 있었지만 오히려 그 어려움이 복음을 잘 전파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죠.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너무도 다릅니다. 사람은 결박이 되고 옥에 갇히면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하나님의 일도 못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상황과 형편과는 전혀 상관없이 일하신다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것을 어떻게 사람의 생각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십오 절, 어떤 사람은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나 어떤 사람은 착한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십칠 절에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바울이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 힘있게 쓰임받는 것을 보고는 내가 바울에 비해서 뭐가 부족한가? 내가 하면 바울보다 더 잘하면 잘했지 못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언급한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바울이 매임을 당하자 매임으로 인해 바울의 명성은 크게 손상되고 위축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는 드디어 자기들의 명성을 회복시킬 기회가 되었다 생각하고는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고백이 참 놀랍고 우리를 부끄럽게 하죠. 십팔 절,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복음이 이기적인 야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전파되었을지라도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조금씩 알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바울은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육체적으로는 감옥에 갇혀 있고 정신적으로는 시기하는 자들에게 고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자신의 상황에 의해서 더 담대하게 복음이 선포되는 것을 보고 즐거워한 것이죠. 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바울은 자기 자신의 상황과 형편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삶의 중심이며 목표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놀라운 신앙 고백이 이어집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왜 내가 죽는 것이 유익합니까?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이죠. 내 자존심이 죽어야 그리스도의 거룩한 자존심이 살아납니다. 내 권위가 죽어져야 내 속에 하나님의 권위가 살아납니다. 내 계획이 죽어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룩한 계획이 실행됩니다. 내 경험이 죽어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고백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 입술의 고백은 아이고 죽겠다 라는 고백입니까? 아니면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감사합니다, 나는 찬양합니다 라는 고백입니까? 날마다 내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하다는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안에 이미 그리스도 예수께서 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무시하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다가 길을 잃어버리고 세상을 다 줄 것 같은 우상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있지는 않는지, 아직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하나님을 우상의 하나로 여기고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내 신앙의 현 주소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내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